트럼프 푸틴 전화통화 핵심 사항은 일단 30일 휴전 제한은 거절한 상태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다시 강제 동원령을 하고 있는데 이걸 중단하고 재무장하는 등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사항을 강조해서 이 부분이 해결되면은 휴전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실 저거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죠. 휴전의 의도 중에 하나가 저것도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외국의 군사 장비와 정보 공급을 완전히 종식해야 할 것을 계속 강조했고요. 우크라이나의 전쟁 범죄도 언급했습니다. 저 전쟁 범죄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지금 네오나치들이 거의 한계에 따라 가지고 거의 화풀이식으로 저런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되게 많은데 우리 언론에 잘 안 나와서 모르지만은 러시아 측에서는 그거를 국제사회에 사건을 올려놓은 것도 꽤 많습니다. 푸틴의 조건을 지금 일단 트럼프가 거의 모든 걸 들어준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푸틴 통화에 대해서 숨은 의미를 해석해 드리면은 일단 드러나지 않은 것 중에서도 각국에서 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지만 그 행간의 의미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푸틴이 2월 달에 이어서 한 달 만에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화 내용을 보면은 뭐 말을 대부분 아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SNS에서는 뭐 아주 푸틴과 통화 내용이 훌륭했고 생산적이었다. 그리고 몇 가지 합의사항, 에너지와 인프라에 대한 적극적인 휴전에 합의했고 완전한 휴전을 위해서 신속하게 노력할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을 종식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는 것을 공감하고 있다. 뭐 자기가 대통령이 있으면 시작되지 않을 것이다. 이 이야기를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수천 명의 군인이 죽어가고 있는 사실을 포함해서 평화협정의 많은 요소가 논의되었고 푸틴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 모두 이 협정이 완성되는 것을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걸 완전히 효력을 발휘하고 있고 이 과정 자체가 잘 시작됐고 우리가 인류를 위해서 완수하기를 바란다. 이 이야기는 이제 세계전쟁이나 핵전쟁을 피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백악관에서 또 대변인이 발표했는데요. 이제 이 전쟁이 항구적인 평화로 종식됐다는데 동의했다. 그래서 최종 상태에 대해서 동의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목표가 항구적인 평화다. 근데 이 과정에 대해서보다는 목표가 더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고 미국과 러시아 간의 양자 관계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했고요. 그리고 양국은 평화를 향한 이 움직임이 이제 우선 지금 가장 간단하게 합의한 에너지 및 인프라에 대한 30일간 공격 자제하는 그 휴전으로 시작해가 나아가서는 흑해에 대해서 해양에서도 휴전, 그리고 완전한 휴전과 영구적인 평화 이행까지 대한 기술 협상으로 시작된다는 데 동의했다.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놓고 이제 시작했다는 거죠. 사실은 아주 한 발짝만 나선 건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협상은 중동에서 즉시 시작될 것이다. 중동에서 대표가 모여서 이렇게 하겠죠. 사실 중동에서 모이는 이것들 여러분들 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드리면은 지금 ICC에서 푸틴을 범죄자로 이렇게 찍어서 체포를 하게 돼 있습니다. ICC는 로마 의정서에 이제 비준한 국가들 이제 ICC에 가입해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제 로마 의정서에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유럽의 거의 대부분 국가들이 포함되어 있죠. 푸틴이 오면 다 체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푸틴이 갈 수 있는 데는 벨라루스하고 터키하고 사우디밖에 없습니다. 유럽의 어느 나라도 가면 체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이게 제재를 우습게 만들었는지 알 수 있죠. 어쨌든 그래서 중동에 시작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웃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황당해서 웃는 이야기고요. 중동이 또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동이 미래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 잠재적 협력 지역이라는 점에 대해서 폭넓게 평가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이고, 또 전략무기의 확산, 핵무기 같은 것이죠. 이걸 막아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논의했고, 그리고 다른 국가들과 협력할 것이다. 그리고 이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을 파괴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견해를 공유했다. 이란과 러시아는 관계가 좋고 군사적인 어떤 동맹관계 비슷하게 만들어놨는데, 실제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기 사실 힘들죠. 이스라엘 공격하면 이제 러시아하고 다시 전쟁을 붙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는 저 정도까지 동의했다는 건 이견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양국이 모여서 이야기하기 전에 서로 이야기하기 좀 힘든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했다고 볼 수 있고요. 어쨌든 저게 좀 독특한 표현이고요. 그리고 양자관계가 개선되면은 엄청난 장점이 있으니까 경제적 거래와 평화가 달성됐을 때 지정학적 안정성 같은 것이 굉장히 큰 미래 이익이 되니까 이쪽으로 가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크렘린은 훨씬 자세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사항만 이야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트럼프 푸틴 전화통화 핵심 사항은 일단 30일 휴전 제안은 거절한 상태입니다. 거절했지만 거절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고요. 그래서 내용을 완곡하게 거절하면서 일단 제안과 관련해서 러시아 측은 전선 전체에 걸친 휴전 상황을 효과적으로 감시하고 우크라이나가 다시 강제 동원령을 하고 있는데 이걸 중단하고 재무장하는 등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사항을 강조해서 이 부분이 해결되면은 휴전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저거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휴전의 의도 중에 하나가 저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일방적으로 거절했다고 볼 수는 없는데 내용상으로는 거절이죠. 그렇지만 저쪽에 이제 어떤 발전이 있고 진전이 있는 안을 제안하면은 휴전 제안까지 받아들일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뭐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힘들고요. 이 문제는 우크라이나가 방안을 제시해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가 먼저 휴전을 하자고 제시했고 이걸 미국에 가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러시아가 이런 문제를 이야기했으면은 그 문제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가 이렇게 하자 방안을 제시하지 않으면 저 휴전 제안은 그냥 공중에 떠 있는 상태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그리고 에너지 인프라에 대해서 사격 자제를 합의했습니다. 30일간 서로 쏘지 말자 이야기를 했는데 저건 즉시 푸틴이 바로 지시를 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서도 그걸 지시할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저거는 바로 이루어진 것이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요구한 사항입니다. 미국이 들어줬다는 이야기는 없고요. 우크라이나한테 대한 외국의 군사 원조나 정보 공유를 완전히 중단해라. 사실 저것만 중단하면 전쟁이 바로 끝나거든요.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뭐 전쟁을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어쨌든 협상을 위해서 미국이 최소한 필요한 정도만 유지하지 원활하게 하기는 좀 곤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 부분은 미국이 동의한 바는 없고 러시아가 요구한 사항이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미일 관계 정상화에 관심을 표명해가지고 세계 안보나 경제협력, 심지어는 미국의 NHL하고 KHL 간의 하키 경기 같은 문화 교류에 대해서도 논의하기로 했다. 그리고 논의된 모든 사안에 대해서 계속 연락을 취하기로 합의했다. 러시아 크렘린에서 발표한 걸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세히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뭘 하기로 동의했다, 합의를 하기로 시작했다, 이런 견해를 공유했다, 뭐 이런 것이고 즉시 이행할 수 있는 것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내용상으로는 상당히 활발하게 논의했기 때문에 그것은 앞으로 계속 발전시킬 거로 생각합니다. 예, 아까 뭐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전장의 상황은 러시아에게 유리하고 30일 휴전은 일단 푸틴이 내용상으로 거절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항구적인 평화 방안을 세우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협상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 유럽 다 방안을 제시해야 제대로 시작이 가능한데 일단 지금 현재로는 러시아하고 미국이 먼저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가 조금 더 이제 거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유럽은 아직 끼지 못하고 있는데 저걸 빨리 이제 진행해야 될 것이고, 가장 빠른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원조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정보 공유나 군사 지원을 하지 않으면 뭐 금방 끝나는 것이지만은 미국이 실현 가능하지만 미국도 비난을 감수해야 되고 정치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태세 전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그러나 어차피 러시아는 네오나치의 처리를 요구할 것이므로 어느 순간에 미국이 결심이 필요하다. 그런 상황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저게 계속 한없이 미국이 붙잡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협상이 상당히 무르익어 가지고 milestone을 나왔을 때 한 중간쯤 왔을 때는 저걸 이제 시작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결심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장의 상황 변화 속도나 협상의 진행 속도에 따라서 종전이 먼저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협상을 추진한 쪽에서 현실적 방안을 제시하는 부담을 지금 많이 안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트럼프 푸틴 통화에 대해서 숨은 의미를 조금 이렇게 해석해 드리면은 일단 드러나지 않은 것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뭐 내용들은 그 언론에 다 발표가 되고 각국에서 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지만은 그 행간의 의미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통화는 큰 성공이라 볼 수 있습니다. 협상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어쨌든 두 번째 통화고 한 달 만에 통화를 했고 2시간 30분이라는 대화는 상당히 많은 내용을 소화했다는 뜻입니다. 보통 정상 간에 대화할 때는 아젠다를 대부분 세팅해 놓고 그걸 그냥 확인하는 수준으로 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많은 내용을 이야기했다 볼 수 있죠. 미러 정상 역사상 가장 긴 통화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제가 저건 확인할 수 없지만 일단 그렇다면 새로운 데탕트 발전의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취임식 이후 2월 트럼프와 첫 통화 이후에도 상당히 비관적인 견해가 많이 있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미국의 deep state 이익하고 또 Russophobia라는 혐오증의 타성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이제 굉장히 초월하는 빠른 속도로 진전을 하고 있다. 그래서 비관적이었던 사람들도 상당히 조금 태도를 돌릴 수 있고 그리고 Russophobia에서도 좀 빠져나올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전기를 마련했다는 그런 점이 큽니다. 사실상 합의된 건 별로 없지만 저 정도 뭐 세계 우리나라 대통령 보면서 누가 정상 간에 2시간 30분 대화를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 70, 80대 노인인데, 그죠? 70대 노인인데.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없이 진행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미러 간의 급속한 진전을 먼저 해서 선도를 해가지고 지금 유럽과 우크라이나는 거의 폐쇄된 상태거든요. 우크라이나는 지금 이제 따라오기 시작했고 유럽은 아직까지도 전혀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끌고 가야 될 그런 상황이고 유럽이 따라와야 될 것입니다. 모스크바가 실질적인 양보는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30일 동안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공격을 중단 합의한 것은 이거는 어찌 보면은 선의의 제스처죠. 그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군에 대해서 때리는 것을 타격하는 것은 러시아 방공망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잘 막아내는데 좀 멀리 떨어진 에너지 인프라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좀 장거리 드론으로 이렇게 날리고 하면은 그냥 뭐 여러 대 날리면은 방공망이 다 격추를 못해가 한두 개가 가가지고 에너지 인프라를 파괴하기도 하고 이런 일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이제 저거 자체는 서로 좋은 것인데 어째 보면은 그래도 군하고 관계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것은 명백하게 어떤 선의의 제스처다. 푸틴이 어떤 선의의 제스처로 이렇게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작년부터 시작해서 러시아가 인프라에 대해서 엄청나게 타격했거든요. 뭐 타격하는 것은 우크라이나가 타격하는 수준의 뭐 10배, 20배 수준 타격합니다. 한 번씩 드론 날릴 때 뭐 200대씩 날려가지고 다 부수고 이러거든요. 저걸 이제 안 하면은 어쨌든 우크라이나가 좀 편해지죠. 그래서 명백한 선의의 제스처라 볼 수 있고요. 복잡하고 장기적인 해결책 논의에 참여할 준비가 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다가 이제 이게 지금 이번에 뭐 통화하면서 합의한 건 별로 없지만은 지금 벌써 밑에 팀을 가동해서 이제 계속 협상 그룹이 이제 작동이 되고 있고요. 그 우크라이나하고 그 후원자들에게 어떤 지연시키는 장치로만 작용을 어떤 형태의 휴전에도 모스크바는 무관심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뭐 당근이고 채찍이고 해도 이게 실질적으로 평화로 나아가는 행동을 하지 않고 계속 지연하는 행위는 무조건 모스크바 관심이 없다는 걸 명백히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러시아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전장에서 우위와 똑같이, 그래서 이거는 이제 건드려봐야 소용없다는 것을 사실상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문제들은 상당히 구체적이지 않은 이상은 계속 저 상태로 유지될 걸로 보고 있고요. 푸틴은 분쟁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을 계속 설명해 왔습니다. 나토가 동진하는 문제, 네오나치 정권의 문제, 이제 우크라이나 얘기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외국의 군사 장비와 정보 공급을 완전히 종식해야 할 것을 계속 강조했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 범죄도 언급했습니다. 저 전쟁 범죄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은 우크라이나가 지금 네오나치들이 거의 한계에 따라 가지고 거의 화풀이식으로 저런 전쟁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되게 많은데 우리 언론에 잘 안 나와서 모르지만은 러시아 측에서는 그거를 국제사회에다가 뭐 이렇게 사건을 올려놓은 것도 꽤 많습니다. 푸틴의 조건을 지금 일단 트럼프가 거의 모든 걸 들어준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뭐 실제로 지금 들어준 건 없지만 앞으로 합의할 내용이 그 내용을 보면은 전화통화를 보면은 일단 순리대로 흘러가는 걸 볼 수 있다. 그래서 협상은 뭐 빨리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전망이 매우 밝은 상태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쟁에서 러시아한테 뭘 얻을 게 별로 없으니까 그냥 전쟁은 흐름대로 가고 그 외에 나머지를 얻는다 이런 생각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나와가지고 러우전 협상에 대해서 오늘 주로 중점 설명을 드렸습니다. 협상이 지금 어떤 상태고 전쟁과 어떤 연결이 있고 그리고 각국의 입장은 무엇이고 이런 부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드린 설명이 꼼꼼하게 모든 걸 다 설명드렸다고 할 수는 없는데, 대체적으로 흘러가는 방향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